자, 오늘은 Last Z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S1 등급의 니콜스 전용 장비가 등장을 했거든요. 니콜스의 전용 장비는 요 바비킬이라는 조금은 무섭게 생긴 인형입니다. 결국에 새롭게 추가된 S1 등급들의 전용 장비 사이클까지 전부 다 돌고 나야 또 새로운 무언가가 등장할 것 같긴 하죠. 이렇다 보니까 요즘에는 딱히 할 게 없긴 합니다. 요즘에는 과금도 잘 안하고 있는 상태긴 하거든요. 게다가 이제 3만원이 아닙니다. 31,000원이죠. 그리고 S1 등급 영웅들을 뽑을 수 있나 살펴보게 되면은 아직은 뽑을 수가 없습니다. 이 나중에 풀릴지는 모르겠는데요. 일단은 기본 S등급 녀석들만 뽑을 수 있다라는 점. 자, 그래서 이걸 구매하게 되면은 총 100개의 바비킬 조각을 얻을 수가 있고요. 이거 말고 또 추가로 진행되는 이벤트들을 살펴보면은 계속 반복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들만 있습니다. 일단 초가성비 영웅 장비해서 출석 체크만으로도 기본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고, 배틀패스 과금을 통해서 또 밑에 있는 보상들을 얻을 수 있는데, 요거 이제는 굳이 구매하기에는 돈이 아깝죠. 그리고 그 밑에 파라오의 보물, 자, 요것도 가성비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12층까지 올라가면서 주황장비 선택 상자 하나 받아주는 게 가장 가성비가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 비밀 퀘스트를 통해서 파라오의 보물에서 사용되는 요 곡괭이를 얻을 수가 있고요. 니콜스랑 바비킬 요 두 개를 같이 얻어주면서 밑에 있는 추가적인 보상도 함께 얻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아포칼립스 보물 수첩까지 진행 중이죠. 자, 일단 진행 중인 이벤트는 요렇게 살펴봤고요. 현재 제 서버인 31서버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슬슬 할만한 게 없어지긴 했습니다. 거의 매일매일 좀 반복적인 일들만 진행을 하고 있죠. 현재 제 본부 레벨은 26레벨이고요. 그러면서 영웅 최대 레벨은 130레벨까지 올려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제 본부 27레벨로 올라가려면은 26레벨 실험실하고 26레벨 성벽까지 올려줘야 되는데 이것도 꽤나 오래 걸릴 것 같긴 하죠. 자, 이제는 건물 가속권은 좀 넘쳐납니다. 그러나 부족한 게 뭐냐? 자원이 부족하죠. 확실히 이제 약탈은 조금 어려워진 상태고, 대부분은 부계정을 만들어서 그 부계정으로 자원을 모으고 필요할 때마다 약탈해 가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에 대해 많이 질문 주셔서 한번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. 또 추가적인 내용이 나오게 된다면 바로 또 정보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